안녕하세요. 찌니쌤입니다. 오늘은 이제 경찰 면접 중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, 경찰관으로서 갖춰야 할 덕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라는 질문입니다. 이 질문 무조건 필수죠. 저 역시 이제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꼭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하는데, 이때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대표적으로 하는 것이 사명감, 그리고 봉사정신, 그리고 도덕성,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. 실제로 이 질문이 단체 면접에 나왔을 때 앞에 지원자들이 다 똑같은 말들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. 준법정신, 책임감, 그리고 소통 능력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 질문에 대한 한번 답을 여러분들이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경찰관으로서 꼭 갖춰야 할 덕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라는 질문에 있어서는 항상 두 가지씩, 그리고 왜냐하면, 예를 들어 결과적으로 이 네 가지 키워드에 맞추어서 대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네, 저는 경찰관으로서 갖춰야 할 덕목은 책임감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경찰 공무원은 주어진 업무에 있어서 책임감을 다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라고 이유가 나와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되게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는 작성을 하세요. 덕목을 말을 하고 이유까지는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, 뿐만 아니라 네, 저는 경찰관으로서 갖춰야 할 덕목은 준법정신과 도덕성, 친절성을 갖춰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좋은 말들만 또 나열을 하시는 분들도 또 있는 것 같아요. 그것도 안 됩니다. 네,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, 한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사례와 경험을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훨씬 나만의 답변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네, 저는 경찰관으로서 갖춰야 할 덕목은 책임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경찰관은 주어진 업무에 있어서 성실히 수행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저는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조장을 맡은 경험이 있습니다. 이때 조원들이 적극적으로 잘 참여해 주지 않아서 조장으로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이때 저는 조원들을 한 명씩 만나서 잘 함께 해보자고 의지를 다지고 각자 잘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업무를 분담하였습니다. 자료 조사부터 PPT 제작 그리고 발표까지 일주일이라는 시간 안에 저희 조는 효율적으로 과제를 수행한 결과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때 조장의 리더십이 중요함을 느낄 수 있었고 맡은 업무에 책임감을 다 했을 큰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경험 바탕으로 제가 경찰관이 된다면 항상 책임감을 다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경찰관이 되겠습니다. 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. 경찰 공무원으로서 이러한 덕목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이것을 발휘할 수 있었다라고 같이 이렇게 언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경찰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면접에 대한 답변을 만들고 면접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